불꽃의 벽은 발동한 턴 모든 불속성과 물속성 공격을 복합속성 포함해 전부 막아내는 강력한 술법입니다. 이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과장 조금 섞으면 이 게임에 등장하는 위협적인 패턴 절반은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런 우수한 술법을 비교적 빠른 시기에 연구 가능하며 습득할 때 술법 레벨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지르콘의 도끼로도 사용이 가능해 물, 바람 술법과 병용 가능한 편의성도 고평가할 수 있습니다. 레벨 2는 부가 효과로 데미지가 추가되는데 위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딱히 BP가 늘어나지도 않아 배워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다만 일부 보스는 남은 체력에 비례해서 패턴 트리거가 잡혀있는 경우가 많아 체력 조절을 정밀하게 할 생각이라면 원본을 사용하는 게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꽤 높은 술법 레벨을 요구하기 때문에 은근히 스킬창에 넣기 어렵기도 합니다. 히트핸드는 추가 체술을 부여하는 술법입니다. 샐러맨더 클로는 3위 확률의 스턴 효과를 가지고 있고 데미지 부가 스턴 중에서는 최고 확률입니다. 정용판은 클리어 전 사용 가능한 유일한 전체 체술입니다. 이런 부류의 술법 중에서는 비교적 강한 편이지만 어느 정도의 술법 레벨을 요구하고 원래 체술의 필요 스탯인 완력과 민첩을 요구해 쓸만한 캐릭터는 극히 한정됩니다. 게다가 위력이 충분히 높은 불속성 체술 머신건 잽이 이미 있어서 한 턴을 소모하기는 아깝습니다. 열풍은 적의 민첩을 깎는 전체 공격 술법입니다. 전체 공격인 점은 좋지만 제국대학 설립이 필수인 관계로 습득 시기가 늦습니다. 술법 레벨 제한이 없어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점은 좋지만 전체 연계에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 술법은 다회차에서 빛을 발합니다. 에디스의 활의 부가 술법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초기 멤버 클래스에 불속성과 바람속성 술법 레벨을 올려놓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파이어스톰은 열풍의 실질적인 상위호환 전체 공격 술법입니다. 일단 위력 자체가 모든 술법 중 공동 3위로 높고 그 위력에 비하면 요구 술법 레벨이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위력보다 더 중요할 수 있는 고유 능력이 있는데 지형을 강제로 불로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칠영웅의 환영을 포함한 여러 강력한 보스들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지형으로 턴당 수만씩 회복하는 고난이도에서 특히 효과가 큽니다. 모래의 유적은 돌파하기 쉬운 편은 아니지만 스턴을 잘 활용하며 얻을 수 있으니 초반에 얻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엘릭서는 1인 회복 궁극의 술법입니다. 습득 시 술법 레벨을 요구하지 않고 힐량도 고정이라 마력이 낮은 캐릭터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BP 소모가 적지는 않고 restoration과 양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원이 사용하긴 어렵습니다. 또한 에일레프가 초반에 공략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입수 시기가 늦어지기 쉽습니다. 후반에는 소검 최종 개발 무기인 대지의 검 부가술법으로도 사용 가능한데 고난이도 다회차에서는 여러 개 준비하는 게 필수입니다.
용맥은 자기 버프기로 턴당 모든 스탯을 5씩 올리는 술법입니다. 방어와 용맥 외의 행동을 할 경우 해제되며 스탯을 펌핑해 한 방을 노리는 게 주 사용법입니다. 재주를 올리는 유일한 술법이기 때문에 소검과 활의 딜을 높일 수 있으며 난수 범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성능은 나쁘지 않지만 사용처가 크게 한정되는 것이 단점입니다. 사이클론 스퀴즈는 초반에 입수하는 합성술입니다. 높은 확률로 처음으로 얻는 제대로 된 위력의 바람 속성 술법이며 위력, 연비, 부가효과 스턴 모두 무난한 술법입니다. 또한 우콤의 미늘창의 부가 술법으로도 사용 가능한데 열풍만큼은 아니지만 준비해두면 다회차 플레이에서 도움이 됩니다. 번개소환은 물바람 복합 광역 술법입니다. 위력은 전술법 공동 3위에 원형 범위로 무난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문제는 얻을 수 있는 곳이 부유성이라는 것입니다. 위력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더 뛰어난 플래시 파이어, 동위력의 부가 효과도 뛰어난 파이어스톰보다 늦게 얻게 되는데 제작사가 위치를 잘못 설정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클리어 후 재방문도 불가능한 곳에 있어 존재 자체를 모르는 플레이어도 있을 겁니다. 이쪽은 속성 특성상 물속성 명술과 양립이 가능하니 그쪽으로 활로를 찾아봅시다. 세인트파이어는 가로범위 광역술법입니다. 언데드와 악마계 외에는 아예 무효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지만 술법 레벨을 요구하지 않는데도 높은 기본 위력을 가지고 있고 확정 크리티컬 덕분에 체감 위력은 더 높습니다. 남쪽 던전, 침몰선 등 언데드가 다수 출현하는 던전에서는 대활약하며 와그너스, 크진시 등 일부 보스에게도 유효합니다. 한계가 명확한 술법이지만 초반에 얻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기간은 긴 편입니다. 크림슨 플레어는 이 게임 최고 위력의 술법입니다. 부가 효과로 암흑과 이력 감소가 있는데 전자 쪽은 물리 위주의 보스라면 도움이 됩니다. 거기에 하늘과 불꽃의 복합 속성이라 약점을 찌르기도 편한 편입니다. 클리어 후 단타그의 환영이나 드레드퀸에게 효과적이죠. 특히 단타그는 첫 턴에 냅다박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턴수가 갈리기 때문에 유효합니다. 대신 얻을 수 있는 것이 유적 중 최고 난이도인 눈의 유적이라 후반 이전에 얻기는 매우 힘듭니다. 플래시파이어는 최강급 전체 공격기입니다. 세인트파이어는 위력은 약간 높지만 범위와 상대가 한정되어 있는데 이쪽은 상대를 가리지 않고 언데드 크리티컬까지 있습니다. 게다가 강력한 추가 효과인 스턴을 적 전체에 뿌릴 수 있어서 단순 딜링 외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의외로 하쿠로성까지 가는데 세키슈사이 외에는 큰 강적이 없어 마음만 먹으면 제라르 시대에 얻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잡졸 사냥에 특화된 술법이라 보스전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더스트는 물 속성에서 희귀한 전체 공격기입니다. 위력은 열풍과 같은 수준의 부가 효과도 없지만 전체기 치고는 낮은 BP 소모, 술법 레벨을 요구하지 않는 점, 초반에 입수하는 전체 공격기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 물 복합 속성인 덕분에 육성용으로 훌륭한 기술입니다. 프리즘 라이트는 적 전체에게 혼란을 거는 술법입니다. 이 게임에서 혼란은 적에게 거는 의미가 거의 없기 때문에 술법 레벨까지 올려서 이 술법을 배울 이유도 없습니다. 이 술법의 유효 활용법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크썬더는 하늘-땅 복합 광역 술법입니다. 범위가 원범위인 것이 아쉽지만 연비가 나쁜 편은 아닙니다. 습득의 술법 레벨을 요하지 않기 때문에 즉석으로 배울 수 있는 광역기로서는 나쁘지 않으며 땅 속성을 주력으로 삼는 술사가 스톤 샤워를 배우기 전까지 징검다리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선택지를 잘못 고르면 구경조차 못하는 메시나 광산에 있어서 놓치기 쉽습니다. 빛의 벽은 이 게임 최고의 방어 술법 중 하나입니다. 불꽃의 벽, 미사일 가드, 소드 배리어와는 상호 호환이며 무효화가 불가능한 대신 속성에 관계없이 데미지를 크게 경감할 수 있습니다. 이 술법을 계속 쓴다면 적의 패턴을 몰라도 전멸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또한 하늘 속성이라 적의 지형을 지우는데도 도움이 되죠. 단점이라면 역시 습득 시기가 많이 늦습니다. 또한 로맨싱 난이도 최후반부에는 이걸 사용해도 버틸 수 없는 기술들이 있어 활용도가 약간 떨어집니다. 레벨 2가 될 경우에는 불꽃의 벽과 마찬가지로 턴 종료 시 공격이 들어갑니다. 위력이 꽤 높긴 하지만 불꽃의 벽과 마찬가지의 이유로 일부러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정광은 버프 기술입니다. 민첩을 플러스 3 해주는데 남에게 걸어줄 수도 없고 상승치도 적어서 도저히 주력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술법 레벨을 요구하지 않아서 육성용으로는 쓸 수 있습니다. 태양풍은 하늘바람 복합 전체 공격기입니다. 별 부가 효과는 없지만 빠른 시기에 얻을 수 있고 그런 것 치고는 위력이 높습니다. 멜루 사막을 돌파할 능력이 있다면 얻어둬서 결코 손해는 보지 않습니다. 리스토레이션과 같은 속성이기 때문에 고민 없이 병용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준수한 기술이지만 열풍, 다이아몬드 더스트와는 달리 술법 레벨을 요구합니다. 의외로 적성이 높은 캐릭터가 많지 않아 군사, 해녀 정도만 육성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따라서 다른 술사 캐릭터가 활용하려면 미리 육성이 필요합니다.
Restoration은 이 게임 최고의 광역 힐입니다. 전체 힐인데도 하급 힐보다는 높은 힐량에 거의 모든 상태 이상까지 회복 가능한 초성능의 기술입니다. 다른 광역 힐 기술은 무기 부가 스킬밖에 없는데 리버티 스태프는 일회용이고 활용 출수는 부활이 가능하지만 막대한 BP를 요구하는 데다 상태 이상 대비까지 해야 해서 활용도가 한정됩니다. 다만 전투 불능을 회복시킬 수는 없어 사망으로 진영이 붕괴되었을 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술법 계통상 엘릭서와 병용이 불가능한 것도 불편하며 꽤 높은 술법 레벨을 요구하기 때문에 제대로 쓰려면 육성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난이도에서는 어빌리티 없이는 힐량이 부족한 경우도 있어 후반으로 가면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따라서 후반에는 회복 술법의 소형과 회복 한계 돌파를 병용하여 단점을 보강합시다. Hellfire는 불 어둠 속성 복합 술법입니다. 입수 시기 자체는 빠른 편이고 자체 성능도 결코 저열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조합과 사용 시기가 문제입니다. 음양사가 합류할 시기에 이 정도 위력의 단일 대상 기술은 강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합성명술은 물속성이 강력한 편이기 때문에 양립이 불가능한 것도 문제입니다. 고스트라이트는 적 전체에게 매료를 거는 술법입니다. 매료라는 상태 이상이 의외로 후반에도 안 걸릴 것 같은데도 걸리는 적들이 많아 보스급과 언데드를 제외하면 꽤 효율이 나옵니다. 다른 매료기와 비교하면 하트시커는 확률 드롭템의 부가 스킬이라 얻기가 어렵고 템테이션은 입수 시기가 늦고 동성에게 안 걸린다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단점은 역시 속성으로 포기해야 하는 술법이 많습니다. Poisonous Blow는 데미지와 함께 독을 부여하는 술법입니다. 일스톰보다는 확률이 낮지만 일단 데미지가 있어서 약점이라면 연계 게이지를 벌 수 있습니다. 사실 술법 자체가 강하다기보다는 독이 강합니다. 이 게임의 독은 최대 HP의 10분의 1 데미지를 매턴 주는 상태 이상인데 일단 걸리면 치료하지 않는 이상 죽을 때까지 데미지를 줍니다. 이런 상태 이상이 일부 보스급에도 유효하고 보스 체력이 10만 이상인 고난이도에서는 매턴 99,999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일스톰은 적 전체에게 독을 거는 술법입니다. 자체 데미지는 없지만 범위가 넓고 확률은 Poisonous Blow보다 높으며 데미지가 없어 스턴과의 연계도 가능합니다. 독 자체의 강력함은 Poisonous Blow와 같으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쪽을 우선시하게 됩니다.
데스레인은 적에게 데미지와 함께 즉사 효과를 거는 술법입니다. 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효과가 크고 개막 교란작전 플러스 데스레인으로 적들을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다 죽어라 화살과 비교하기 쉽지만 이쪽은 데미지가 있으며 위력도 나쁘지 않아 상호 호환입니다. 다만 습득 시기 자체는 늦어서 성능에 비해 활약기간은 짧습니다. 샌드스톰은 땅 어둠 복합 전체 공격기입니다. 위력은 전체 공격 술법 중 최하위로 열풍에도 미치지 못하는 화력입니다. 암흑 상태 이상이 붙어있긴 한데 단순 암흑만 보고 쓰기에는 라이트볼과 확률이 같습니다. 명술 특성상 입수 시기는 별로 빠르지 않기 때문에 육성용 외에 사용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레이스폼은 자신의 LP를 소모해서 레이스 상태가 되는 술법입니다. 레이스 상태가 되면 물리공격 전반에 무적이 되는 대신 술법과 방어를 제외한 모든 행동이 봉인됩니다. 언데드 상태가 되기 때문에 힐을 받으면 죽어서 restoration을 조심해야 합니다. 코스트가 무거워서 아무 때나 사용은 불가능하지만 일부 보스에게는 매우 강력한 생존기가 되어주며 특히 물리기술이 주력인 보스들에게는 반무적에 가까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단 이 기술이 어둠 속성인 관계로 사용할 수 있는 술법에 제한이 강해 딜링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데블리스 플로는 명술 최고 위력의 술법입니다. 전체 공격에 BP 소모량도 적당합니다. 부가 효과도 거북 등떼기와 대등하게 상대의 물리방어력을 5 깎는 것이라 물리공격의 보조도 가능합니다. 다만 요구 술법 레벨이 높은 편이라 아무 캐릭터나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다크스피어는 비율 데미지를 주는 술법입니다. 이런 기술 특성상 저난이도보다는 고난이도에서 더 효율이 나옵니다. 보스급에게는 잘 통하지 않고 보스와 같이 나오는 잡몹들에게는 통합니다. 예외적으로 세키슈사이와 미믹에게는 유효합니다. 다만 더 빨리 얻을 수 있는 공합화라는 대체제가 있어서 활약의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보텍스는 아군과 적군 모두의 버프를 지우는 기술입니다. 전형적인 아군이 사용하기는 불편하고 적이 사용하면 강한 기술입니다. 아군이 쓸 때는 노엘의 환영전사를 지우는 정도가 최선입니다. 강력한 술법임은 틀림없으나 사용할 상황이 거의 안 나옵니다. 이상으로 로맨싱 사가 2 리벤지 오브 더 세븐의 합성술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